2025년 5월 1일 목요일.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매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의 형 곧 손에 홍색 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아들아, 하나님은 왜 요셉 얘기를 하시다 말고 이렇게도 민망하고 당혹스러운 얘기를 뜬금없이 하시는 것일까? 요셉 얘기로 시작하셨으니 요셉 얘기만 하시다 요셉 얘기로 마무리를 하시면 우리 모두가 큰 소리로 즐거이 아멘을 할 텐데, 하나님은 왜 유다와 다말 얘기를 꺼내셔서 우리를 이렇게 곤혹스럽게 하시는 것일까? 말씀을 열어 곰곰이 생각하면 할수록 곤혹스럽고 난처하기만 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 유다의 부끄러운 민낯 때문이다. 그런데 솔직하게 고백하자면 그 곤혹스러움이 꼭 유다의 민낯 때문만은 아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 불리는 유다의 민낯이 사실은 우리의 민낯이기도 함을 말씀 앞에서 고백하지 않을 수 없으니 우리는 이렇게 곤혹스럽고 난처한 것이다. 시아버지를 유혹하여 근친상간을 한 다말이야 본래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이지 않느냐. 다말은 그저 그들 족속의 풍습대로 했을 뿐이다. 그 풍습에 따르자면 남편 엘이 죽어 졸지에 과부가 된 다말은 시동생 오난의 씨를 받아 자식을 낳을 권리가 있었던 것이다. 그 제도를 형사취수라 하잖니. 그런데 다말에게 들어간 오난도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니 엘처럼 죽고 만다. 이제 유다는 막내 아들 셀라를 다말에게 들여보내 자식을 낳게 해야만 한다. 하지만 막내 아들도 죽을까 염려가 된 유다는 거짓 약속과 함께 며느리 다말을 친정으로 보내버린다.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내 아버지 집에 있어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세월이 흘러 셀라가 장성하여 혼인을 할 나이가 되었다. 그런데도 유다는 며느리 다말을 부르지 않는다. 당시 가나안의 풍습으론 아들들이 씨를 이어주지 못하면 시아버지가 그 일을 해야 했다. 그러니 가나안 여인 다말은 약속을 하고서도 지키지 않는 시아버지에게 자기 족속의 풍습대로 했을 뿐인 것이다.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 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다말을 누가 비난하겠느냐? 본래 할례 받지 못한 이방인 족속이요 이방인이 저들의 풍습대로 했을 뿐인 것을 비난을 받아야 한다면 며느리 다말이 아니라 시아버지 유다다. 자신으로 말미암아 임신한 다말에게 분노하여 행음했다는 이유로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명령하는 저 뻔뻔한 유다 말이다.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다말이야 할례 받지 못한 이방인이지만 유다는 다르다. 할례 받은 백성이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것이다. 그런 유다가 이방인들과 다를 게 무엇이란 말이냐? 아니, 이방인 다말보다 오히려 못하지 않느냐? 며느리 다말은 시아버지 유다가 약속을 지키지 않으니 대를 잇기 위해 시아버지의 씨를 받았지만 유다는 아니었다. 유다가 창녀로 변장한 다말에게 들어간 것은 순전히 정욕 때문이 아니더냐? 행음은 다말이 아니라 유다가 한 것이라는 말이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 말을 하지나 말던지 앞으로는 택한 백성이라며 거룩한 척, 경건한 척, 신실한 척, 온갖 척을 다 해놓고 뒤로는 술에 취해 창녀나 찾아다니는 자, 그 자가 바로 유다이니 무슨 변명을 할 수 있겠느냐? 그뿐만이 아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답게 죄에 극도로 예민하다. 죄를 증오하고 죄에 대해 분노한다. 그런데 그 죄는 자기 자신의 죄가 아니라 남의 죄로구나. 남의 죄에 대해서는 분노를 서슴지 않되 숨겨진 자신의 죄에 대해서는 한없이 너그럽고 관대하고 자비롭고 인자한 자, 그 자가 바로 유다인 것이다. 그러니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불에 태워 죽임을 당해야 한다면 그 자는 다말이 아니라 유다 아니겠느냐? 죄에 대해 분노하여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명령하는 유다 말이다. 그 유다가 하나님의 남은 백성이라 하는 오늘 우리와는 다른가 하는 생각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앞에서 떠나질 않으니 우리는 이렇게 곤혹스럽고 난처한 것이다. 유다의 민낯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니 창세기 38장이 당혹스럽기만 한 것이다. 아들아, 그 유다가 행음하여 며느리 다말에게서 아들을 낳으니 참으로 낯부끄럽고 민망하고 수치스런 족보가 아닐 수 없구나. 그런데 바로 그 족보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신다. 거룩하신 여호와 하늘의 하나님이 한 아기가 되어 그 수치스러운 족보 안으로 들어오신 것이다. 유다 같은 우리를 그 수치스러운 야곱의 족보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족보로 옮기시려면 오직 그 한 길밖에 없으니 하나님은 아무 망설임도 없이 그 족보 안으로 들어오신 것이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아들아, 야곱의 족보 안에 들어오셔서 유다의 후손이요 다말의 후손이요 베레스의 후손으로 나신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인해 유다 같던 우리가 이제 감히 하늘을 소망하게 되었구나. 그러니 창세기 38장을 읽고서도 감히 어찌 우리가 할례를 받았다고 우리의 의를 내세우겠느냐? 이제 어찌 우리가 택한 백성이라며 우리의 경건을 자랑하겠느냐? 이제 어찌 우리가 남은 자손이라며 우리의 신실함을 자랑하겠느냐 말이다. 오직 은혜다. 하나부터 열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다. 오직 은혜뿐인 것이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오늘도 너를 둘러 진치시리니 아들아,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아래서 하늘을 소망하자꾸나. 그 은혜로 하늘 향해 나아가자꾸나.